자, 김기정 선수의 스매싱. 아! 전국에 계신 배드민턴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경기도 양주에 있는 아지트 체육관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들이 3대3 21점 단판 경기를 펼칩니다. 저는 캐스터 이강학입니다. 해설의 yonex 배드민턴 팀의 안현석 코치님 나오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코치님, 이 선수들이 가끔씩 3대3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예.
이 3대3은 어느 때 많이 합니까? 훈련으로?
보통 복식 선수들이 많이 하는데요.
네.
예, 지금 추세가 단식 선수들도 이제 뭐 푸싱성 타구나 드라이브성 플레이가 많기 때문에 지금 3대3을 통해 가지고 뭐 볼에 대한 뭐 집중력이랄지 아니면 순발력 아니면 이 어떤 공간의 어떤 지각 능력을 좀 높이기 위해서 3대3 훈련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적게 하진 않나 봐요. 좀 많이 하고 있나 봐요.
훈련의 비율은 좀 적지만 그래도 예, 필요한 훈련을 할 수 있는 게 왜냐면 움직임은 적지만 그만큼 이제 그 볼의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그 높은 집중력을 요구할 수 있고요.
네. 꼭 필요한 훈련이다. 네. 네.
그리고 조금만 집중이 떨어지더라도 실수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선수들한테는 좀 좋은 훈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선수들 지금 비록 시범 경기라고는 해도 아주 진지하게 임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3대3입니다.
그렇죠. 이 정상급 선수들은 좀 디테일한 차이에서 승부가 결정나기 때문에 조금만 어떤 실수나 조금만 그 어떤 정확성이 좀 떨어지더라도 바로 이 실수로 이제 실수나 실점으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실수해도. 네. 네. 아, 그렇죠. 자, 지금도 박빙으로 하고 있다가 지금 4대3으로 근소하게 유연성 선수팀이 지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
아, 역시 지금 3대3 포메이션을 짤 때
네.
기본적으로 이제 정석인 거죠. 이게 스매싱이 강한 선수, 뭐 후위 공격이 강한 선수가 이제 뒤로 포지션을 잡고 이게 스윙이, 그렇죠.
아, 네. 전위 플레이가.
예, 스윙이 짧거나 전위플레이 능한 선수들이 이제 앞으로 가는 게 정석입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우리 선수들이 라켓이 부딪혔단 말이죠. 저 때 약간 좀 동호인들은 좀 뗀뗀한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라켓이 비싸니까. 네, 선수들은 괜찮나요?
<laughs> 아니죠. 선수들도 좀 불편한 상황이죠. 왜냐면 예, 라켓이 또 고가의 좀 장비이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그렇죠.
최대한 이제 안 부딪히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선수들도 똑같거든요. 아, 똑같군요.
네. 그게 어떻게 보면 경기 플레이에서 하나의 전략일 수도 있는 거죠.
네.
왜냐하면 선수들과 선수와 선수 사이에 볼을 공략을 함으로써 서로 미루게 하거나 부딪히게 해서 볼의 정확성을 떨어뜨리는 전략인 거죠.
네. 네. 아, 야, 그것도 어떤 득점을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쓰고 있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우리 선수들의 플레이가 얼마나 좀 치열한지 6점 정도밖에 나지 않았는데 벌써 셔틀콕을 2개나 지금 해쳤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초반부터 공격을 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로 연결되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것도 이런 어떤 코치님의 정말 좋은 말씀들을 또 동호인 선수들로 잘 들어서 이제 시합 때나 연습 게임 때 좀 많이 좀 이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와우!
그리고 지금 3대3 같은 경우에는 전위에 있는 선수가 지금 롱 서비스를 받지 않기 때문에 이 서브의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서비스가 떠버리면 바로 푸싱 공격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서비스 넣을 때 넣을 필요가 있겠죠.
아. 네. 네. 아, 맞습니다. 지금 자, 스매싱. 아, 걸렸어요. 자, 7대 8로 바짝 뒤쫓고 있는 이용대 선수 팀입니다.
그렇죠. 지금도 먼저
아주 섬세하게 넘겼어요.
공격을, 지금 공격을 절대 허용하지 않으려고
아, 그렇죠. 네. 지금 최솔규 선수처럼 하면 안 된다고 지금 이용대 선수가 지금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혼나죠. 와우, 스매싱. 네, 아웃이에요.
아무래도 지금 안정된 상태에서 수비를 하니까요.
네.
볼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제 각 포지션별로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빠르게 받아칠 수 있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빈 곳을 향해 타구를 공략을 하고요. 또 거기에서 타구의 강약 조절을 하면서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좋은 훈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야, 이거 이런 것들도 동호인 선수들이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사실 동호인들이 하기엔 좀 어렵죠.
그렇죠. 이거는 거의 정말 선수 이상의 어떤 기량을 가지고 있어야지 할 수 있는 훈련이기 때문에.
네. 아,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은 자, 보는 것만으로도 근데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스매싱. 자, 앞에 살짝 났어요. 자, 스매싱. 아. 자, 지금, 아, 지금, 헤어핀 싸움에서.
자, 지금 엄청난 스피드! 자, 눈으로, 야! 이번 랠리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우리 선수들. 네? 아, 예, 다 담겼대요. 네. 아, 이용대 선수가 이것까지 지금 신경을 쓰고 있어요. 자, 지금 랠리가 굉장히 길면서도 아마 우리 동호인 선수들이 보면은 진짜 좋을 만한 영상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헤어핀서부터 스매싱, 드라이브까지. 자, 그렇죠.
그렇죠. 선수들 집에 갔다 오고. 그러니까 강하게 때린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지금 수비가 안정적으로 지금 상대가 잡혀있을 경우에는 좀 더 이 각도나 정확성으로 어떤 중심을 뺏어가지고 볼이 짧게 올라오게끔 만드는 게
네. 포인트겠네요.
그렇죠.
아, 이 동호인들이 사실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강한 스매싱, 뭐 그런 플레이를 이제 제일 선호를 하는데 그 강속보다는 정확한 플레이가 더 중요한 것 같군요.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정확한 게 상대의 수비의 어떤 스트로크가 부정확하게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아, 자, 지금 엄청납니다. 드랍과 스매싱이 번갈아 가면서 자, 끝나지 않고 있어요. 아, 여기서 빠지면서 12대 11로 유연성 선수팀이 앞서갑니다.
중간에 전혁식 선수의 라켓 스트링이 나갔죠 지금.
네. 아, 나간 거예요. 저렇게 나갔을 때도 플레이는 진행이 되는 거죠.
그렇죠. 진행이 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모니터가 있으니까 훨씬 좋네요. 자, 지금 이용대 선수가 2주 쉬었다고. 혹시 뭐 2주 더 이상 더 쉰 선수 있나요? 아, 똑같이.
2주는 아니고요.
네. 아, 2주. <laughs> 아, A조 정도는 된다, 지금. 아, 지금 살짝 도발을 했습니다. 와우. 자, 올려주고요. 스매싱. 아, 자, 이번에는 우리 또 최솔규 선수가 정확하게 앞에서 푸시를 했습니다. 자, 이제 점수는 13대 11로 유연성 선수팀이 앞서가고 있고요. 코트 체인지 했습니다.
유현 선수 약사가 나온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닿죠?
네. 지금 최솔규 선수 서비스가 너무 정확해가지고요.
네.
예, 전혁식 선수의 판단을 흐려놓은 것 같습니다.
아, 야, 이 서비스가 사실은 아이고, 이런 플레이는 사실, 예, 코칭 스태프, 예, 그러니까 코칭 스태프에서는 가장 아쉬운 플레이, 그죠?
이거 너무 칭찬을 하자마자 바로 실수하네요.
점수 딱 땄는데.
와우! 라켓을 네트에서 딱 들고 있어야만이 바로 받을 수 있는 플레이. 와우! 자, 제가 볼 때는 지금 보니까요, 이 동호인들은 앞에서 저렇게 3대3 못하겠네요. 무서워서. 저 공이 저렇게 <laughs> 안 댕기면 못할 것 같아요. 선수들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거의.
볼이 빠르기 때문에 항상 라켓은 들고 있어야 됩니다.
아, 그죠. 이게 사실은 동호인들이 좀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죠?
그래서 그렇죠. 라켓이 준비가 돼야지 어느 방향으로 이게 바로 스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라켓은 들고 그다음 볼을 예측을 하면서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라켓을 들고 있는다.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정말 이게 쉽지만 이 몸이 배있지 않으면 어려운 거 사실 하기 쉽지 않거든요. 알고는 있지만 동호인들도 알고는 있지만 라켓 그렇죠.
못합니다. 네.
습관적으로 라켓을 내리고 있죠. 그게 편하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들고 있는다고 해도 점점 내려갑니다. 하다 보면. 그게 이제 가장 좀 힘들죠. 자, 이제 슬슬 경기가 후반부로 갈수록 선수들이 이제 아이템들을 쓰고 있어요. 지금 탄마가루죠?
그렇죠.
네, 탄마가루 지금 바르면서 좀 더 강력하게 진지하게 임하겠다.
그렇죠. 이게 탄마가루를 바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 타구를 했을 때, 임팩트 타구를 했을 때 라켓이 돌아가는 걸 방지하는 겁니다.
네. 네. 아.
돌아가게 되면은 어떤 타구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정확한 힘의 전달이 불가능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힘들거나 아니면 상대의 흐름을 빼앗으려고 좀 전략적으로
아. 네.
탄마가루를 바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자, 지금 뭐 창과 방패 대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매싱! 오! 와우! 약간 흥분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약간 흥분. <laughs> 아. 인이에요?
아웃 같았었네. 아웃.
아, 지금. 자, 지금 의견이 분분합니다. 지금 in이라고 하는 선수가 있고요. 이만큼 아웃이다. 이만큼. 아, 지금 같은 팀이 아웃이에요. <laughs> 같은 팀이. 자, 15대 14로 계속해서 유연성 팀이 앞서가고 있어요. 아, 동점이에요, 지금. 자, 이제 지금 그냥 마음 편히 할 수는 없어요. 동점입니다.
지금도 서비스가 기가 막히죠?
와.
서비스가 좋기 때문에 뒤에 있는 선수들이 되게 안정적으로 볼을 처리할 수 있어요.
네. 아, 이게 사실은 서비스가 배드민턴의 첫 번째 아니겠습니까? 서비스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네.
특히나 복식에서는 서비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서비스가 동호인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 바짝 붙어 있으면 이 짧게 넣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선수들 많이 있거든요. 동호인 선수들.
그렇죠. 왜냐하면 또 동호 선수들은 이제 롱 서비스까지를 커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죠.
그렇죠. 네.
하지만 예.
이제 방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유연성 선수가 실수가 아니었나. 앞에 떨어진 볼을 지금 발도 못 뛰었거든요.
<laughs>
저희가 맛집 코스네.
맛집 코스.
<laughs> 네, 저희가 딱 그 코스네. <laughs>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선수들의 숏서브가 다 아웃 같거든요.
네.
근데 이게 아웃이 안 되나 봐요.
그렇죠. 이게 아웃처럼 보이지만 아웃이 아닙니다.
네. 야, 진짜 신기합니다. 저렇게 해서 흔들리면서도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야.
그리고 지금 순간적인 그 상황에서 판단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좀 오차는 있을 수 있겠죠.
네.
하지만 안정적으로 그냥 먼저 받고 처리를 하는 거죠.
네. 아, 예, 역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답게 진짜 어떻게 보면 지금 정말 전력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화려한 그리고 멋진 플레이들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이용대 선수팀이 지금 역전했어요. 자, 이제는 이러면서 실수가 나오면서 25점까지 단 5점 남아있습니다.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거든요. 와우! 여기서 해줄 때 해주는 선수 유연성 선수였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아, 지금 뭐, 네, 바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이제 걷어주시고요. 네.
<laughs>
<laughs> 네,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점 차이. 아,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날아오는 드라이브는
그렇죠. 좀 처리하기가 까다로운 볼이죠. 왜냐하면 이게 너무 네트에서 안 뜨고 좀 볼도 강하기 때문에 전위에서 처리하기가 가장, 가장 까다로운 볼입니다.
네. 네. 아, 저런 거를 전위에서 처리하지 않고 넘겨줘도 되나요? 그 위로? 더 앞숙여서?
그렇죠. 예, 그렇죠. 뒷사람한테 좀 양보를 해서 다음을 기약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 근데 그 순간에 판단을 하는 선수들은 정말 엄청난 순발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순발력도 순발력이지만 이 배드민턴 특히나 이런 빠른 볼을 상대로 할 때는 예측을 잘해야 되거든요.
아, 예측을.
예측도 1구, 2구가 아니라 최소 3, 4구까지 예측을 해야지 연결 동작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하나 치고 하나 치고 하나 치고 하나 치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까지 최소한 네 개까지를 봐야지 자연스럽게 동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와, 네 번의 합 이상을 보는 거네요.
저 같은 것도 지금 두 번밖에 보지 못했죠?
네. 저는 사실 네.
왜냐면 상대도 그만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야.
본인 생각만 하면은 바로 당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지금 코치님께서 진짜 좋은 말씀 해주시는데 또, 야, 지금 아직까지는 3점 차예요. 그리고 이용대 선수팀은 지금 2점만 남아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쫓아가야 돼요. 더 이상 점수 내주면 안 돼요.
그렇죠.
여기서 따라가야 돼요. 자, 오! 아, 이걸 또 근데 걷어내셨어요.
강하게 때리는 척 하다가 이 손목을 이용해서 각도 있는 스매싱 아주 좋았습니다.
아, 이게 강하게 때린 거 아닌가요?
아, 이거는 풀 스매싱이 아닙니다. 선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신기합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25대 20으로 이용대 선수팀이 승리했습니다. 자, 우리 또 영상을 통해서 보는 배드민턴 팬 여러분들도 고생한 선수들에게 아마 들릴 거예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플레이를 감상을 했습니다. 오늘 뭐 배드민턴에 대한 여러 가지 기술들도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오늘 전체적으로 우리 선수들의 플레이 어떠셨나요? 코치님 입장으로 보셨을 때.
그 경기에서 나오는 만큼 좀 역동적이거나 좀 100%는 아닌 것 같았지만 그래도 이 팬분들이 보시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경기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선수들 그 뒤에 또 플레이를 하는 거라 약간은 좀 무겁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오히려 <laughs> 예, 저는 숨 쉴 틈 없이 아주 박진감 넘치게 봤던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25대 20으로 이용대 선수팀이 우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의 안현석 코치님이었고요. 저는 캐스터 이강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